새벽입니다. 오피스텔 엘리베이터인데요. 자, 자세히 보시면 한 남자가 급하게 탑니다.
아우. 타자마자
그리고 예, 모서리 쪽에서 수상한 자세를 취하고 갑자기 소변을 보기 시작합니다.
술 취했어, 술 취했어.
아이고.
소변을 보기 시작합니다.
술 취했어, 술 취했어.
네, 소변을 보기 시작합니다.
아이고.
네.
어, 뭐야?
그리고 쓱 내립니다.
내렸어.
그러면서 예, 다리를 한번 또 쓱 닦아요. 아, 나 정말.
튀겼네.
예.
묻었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예, 뭐가 이제 묻은 거죠.
자기가 싼 엘리베이터는 또 타기 싫었나 보다.
자기 게 묻은 거예요. 예. 그리고 그대로 도망갔습니다. 그 이후에 이 엘리베이터는 고장났습니다. 그래서 관리사무소 측에서 CCTV 화면에 담긴 전단지를 공개했습니다. 이 민폐 소변남 때문에 층수를 누르게 되는 버튼 인근의 전기회로가 고장났습니다.
Oh my God.
그래서 수리비만 300만 원 이상이 들었다고 하고 엘리베이터가 수리되는 일주일 동안 입주민들이 아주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.
왜 저럴까?
이 엘리베이터 안에서 버튼 있는 쪽에 회로들이 좀 많은 모양이에요. 근데 거기에 물을 쏟거나 소변을 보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고장이 쉽게 일어난답니다. 그러니까 저 사람은 저 상태에서 내린 거죠. 그다음에